안녕하세요. 영화감독 봉준호입니다. 예, 경기도서관 이번에 개관을 축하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그 지금 제 뒤로도 책들이 보이는데, 예, 제가 영화 작업할 때 또 시나리오 쓸 때 모든 아이디어와 영감의 원천이 되는 그런 사랑스러운 책들이 잔뜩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저 이 방에 들어올 때마다 늘, 저희 뭐 조그마한 서재지만 이 방에 들어올 때마다 늘 기분이 좋습니다. 이 책들을 다시 항상 만지작거릴 수 있으니까요. 근데 지금 뭐 여기 있는 이 책들보다 수만 배, 수십만 배 더 많은 책들이 이번에 이제 경기도서관에서 이제 시민, 국민 여러분들을 만나게 된다고 생각하니까, 예, 괜히 제가 다 설레이는 그런 <laughs> 마음입니다. 이 에이아이 시대라고 뭐 요즘 말들이 많지만 그럴수록 우리가 에이아이를 어떻게 상대할 것인가, 에이아이를 어떻게 다룰 것인가에 대한 뚜렷한 관점과 방향을 가지려면 역시 또 책으로부터, 많은 도서들로부터 그런 영감들을, 원천을 얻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예, 도서관의 중요성은 나날이 더 중요해지리라고 믿고요. 어, 또 이 도서관 자체가 이미, 에, 뭐 클래식한 보드게임에서부터 에이아이까지를 다 아우르는, 에, 되게 복합적인 문화 공간으로 설계가 되어 있더라고요. 하나의 차원 높은 문화 공간, 또 커뮤니티 공간으로서 경기도서관 멋진 역할을 해주리라 기대가 됩니다. 예, 저도 이제 처가가 <laughs> 수원인데 처가 쪽 갔을 때 저도 도서관에 직접 한번 빨리 들러보고 싶네요. 되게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. 예, 오늘 경기도서관 개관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예, 많은 기대와 응원, 음, 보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